보험료가 비싸다고? 관리비가 비싸다고? 콜이 안 잡힌다고? 그럼 연락해.
자, 원입니다. 오늘 또 바로 시작하네요. 오자마자 조사 잡았고, 자, 우선 보정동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보정동에서 저번에 향남 갔었나? 뭐 나름 소소하게 이상하게 향남 성신리, 예, 전원마을 같은 데 갔었는데 오늘은 깔끔하게 안전하게 갔으면 좋겠고, 자, 우선 보정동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열심히 해볼게요. 비 안 오니까. 비 안 오는 게 저는 우선 개인적으로 더 좋아서. <laughs> 짜자잔. 여기 저번에 같이 왔던 분이어가지고, 근데 신봉동 경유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잡은 거고, 여기 앞에서 줘가지고 잡게 됐어요. 운이 좋아. 신봉동, 신봉동 여기 먹자 아십니까? 여기 먹자. 이 먹자에도 여기도, 예, 전원주택들이 있네요. 여기를 경유해가지고, 예, 이만 원씩이나 더 받아서 이만 원이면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경유비 이만 원이면 그래도 한 콜 탄 거니까. 자, 콜 상황은 뭐 보기도 전에, 네, 바로 이렇게 줘서 바로 나가고, 네, 이건 가까우니까 무조건 가는 게 맞죠. 용산을 이, 이거 강변인 거 보면 이촌동인 것 같긴 어, 한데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, 자, 우선은 마북동에서 오늘 콜 진짜 많네요. 마북동에서 콜 계속 뜨네요. 바닥에 막 둥둥둥둥. 이것도 마북이네. 다 마북이네. 오늘 한성가든에서 큰 파티가 있었나 보네요. 네, 꼴 치고서. 자, 우선은 저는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, 저 멀리 있는 거 뭐 가지도 못하는 거. 왜냐면 일 점 몇 킬로가 떠 있지만 저기 한성씨씨가 엄청 멀어요. <laughs> 여기서 가려면 삥 돌아가야 돼가지고. 이따 보시죠. 자, 원입니다. 우선은 잘 도착했고요. 관박동 착지가 원효사가 였나요? 네, 이촌동은커녕 마포네요. 마포. 청암동. 저 진짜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청암동 처음 들어봐요. 청암동, 청암동 처음 듣는 동네다. 진짜 엉망이네요. 뭐 아는, 아는 게 별로 없다. 절로 가야 된다는데 절로 어떻게 가지? 절로 올라가서 가야 되는데, 아, 길이 엄청 안 좋네요. 하여튼 절로 가서 절로 나, 마포역 쪽으로 나가는 게 좋을 것 같고, 아, 길이 별로구만. 자, 우선은 네, 그래도 착지는 좋고 콜도 뭐 적당히 들어오고 있고, 하나 잘 잡고 움직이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뭐 콜은 뭐 청주, 청주 의정부 육만 원. 와, 이런 것도 좋아요. 의정부 호원동 육만 원. 그래도 여기서 의정부 금방 가잖아요. 자, 이따 보시죠. 후딱, 와, 뭐 오만 오천 원짜리도 뭐가 들어오고 후딱 잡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길이 안 좋네요. 자, 우선은 천천동 비단마을 베스트타운 잡았고, 천천동 비단마을이 어딘지 모르겠으나 가면 될 것 같고, 콜은 뭐, 네, 많아요. 그냥 서울 전체에 많은 것 같아요. 적지는 않다. 카카오는 조금 커지면은 빠지는구나를 느끼면서 오늘 또 그래도 뭐, 예, 단가가 좋으니까 빠지는 거겠죠. 어제 진짜 비 오는데 단가 진짜 진짜 아예 오지 아닌 이상, 어제 그냥 비가 그렇게 오는데도 진짜 안양 같은 건 뭐 삼만 오천 원이면 다 빠지고, 그러니까 착지 좋으면 그냥 다 빠져요. 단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. 철산도 삼만 오천 원 빠졌어요. 제가 철산 사만 원 되면 비 많이 오니까 그냥 집에 갈까 하고 있었을 때, 그 어제 <laughs> 택시 소하동 그거 잡고 갔다가 택시 타고 왔지만, 예, 진짜 짜증나가지고, 아, 그래서 약간 비 올 때 번화가 가는 것도 단가 진짜 좋을 때는 좋거든요. 서울 중심에 들어가는 거. 근데 아, 어제 같은 날은 그냥 차라리 외곽에서 돌았으면 더 벌지 않았을까. 자, 우선은 천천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보시죠. 자, 입니다. 우선은 천천동 잘 도착했는데, 이쪽 오랜만에 왔는데 원래 여기 박스에서도 콜 좀 뜨죠. 지금 왠지 가봤자 다 꺼져 있을 것 같은 분위기일 것 같은데, 어이씨, 여기 나가는 입구가 없네? 설마 없겠어요? 어이씨. 자, 우선 성대 쪽, 와, 성대 역시 기사님 진짜 없어요. 성대는 이렇게 콜이 안 나오는 지역이다. 지하철에 사람들이 많은 것 같네요. 자, 우선 저의 운명은 어찌 될지. 저기 나가는 길 있겠죠? 네, 우선 절로 가보는데, 그리고 또, 어, 뭐가 자꾸 들어오는데 멀리서 들어와서 못 잡네요. 자, 우선은 저쪽 가고 안 될 것 같으면은 뭐 금정이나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위에서, 예, 도전, 뭐야, 한 콜 타고 넘어가는 걸로 해야죠. 뭐 이따 보시죠. 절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자, 우선은 희망이 딱히 보이진 않았어요, 전체적으로. 그리고 뭐 새솔동 가는 거나 뭐 이런 입북동 가는 거 이런 것만 자꾸 주고 나는 올라가야 되는데, 그래서 성대역에 지하철을 알아보니까 아주 희망적으로 사십이 분, 오십오 분까지 지하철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존버할 만 하겠구나 했는데, 신림동 국제산장 아파트인데 이게 신림동 꼭대기거든요. 국제산장이면. 아, 근데 줬으니까 안 갈 수는 없고, 근데 꼭대기는 가기 싫고, 근데 꼭대기에서 구디 나가는 버스가 좀 늦게까지 있긴 해가지고, 어, 나쁘진 않을 수도 있어요. 버스가 어떻게 되냐 싸움일 것 같아요. 자, 우선은 넘어갈게요, 신림동으로. 오늘 콜, 예, 운이 좋네요. 어제, 어제는 운이 안 좋아서 택시 타고 집에 갔는데 오늘은 나쁘지 않아요. 자, 이따 보시죠. 신림동으로 올라가도록 할게요. 자, 원입니다. 예, 엄청 언덕이네요. 예, 빡센 곳에 떨어졌고, 우선 신림까지 가는 버스들만 있네요. 구디 쪽은 다 끊겼네요. 근데 우선 신림 쪽 가는 버스는 널널하게 많은데, 하, 진짜 여기 그냥 빡세다. 우선은 나가야 되니까 신림으로 나가도록 할게요. 뭐 방법이 그것밖에 없는 거야. 이거 곧 도착 못할 것 같은데, 저 신호가 빨간 불, 아, 간다. 빨간불이 되면 탈 수 있는데. 자, 우선은 이따 보시죠. 이게, 에, 뛰어서 탈 힘도 없을 정도의 언덕이에요. 너무나 힘드네. 이따 보시죠. 자, 원입니다. 마무리하도록 하죠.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. 사만 원 하나, 그리고 육만 원, 사만 칠천 원 하나, 그리고 만 육천 원 소하동을 잡아버렸지 뭐예요. 만 육천 원 하나, 그리고 하나 탄 것까지 해서 삼만 오천이백 포인트까지 해가지고, 근데 경유비가 있었어가지고 팁이 이만 원인 건데, 하여튼 그래가지고 십팔만 팔천팔백 원. 역시 비 오는 날보다 훨씬 낫다. 자, 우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고생하셨고요. 내일 뵙도록 하죠. 역시 비가 안 와야 더 잘해요. 아, 비 오면 너무 힘들어요. 자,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예, 고생하셨습니다. 자, 원입니다. 우선은 버스 시간이 조금 남아서 오늘 완전 깔끔하네요. 열두 시 반 딱 막차도 딱 있고 열두 시 사십 분쯤이거든요. 완벽한 하루를, 예, 매일 이랬으면 좋겠다. 어제 비 올 때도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. 자, 근데 뭐지? 비 올 때는 왜 이렇게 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을까요? 저만 이러는 건 아니겠죠. 형들도 다 큰 거 타고 고단가 타고 싶어서, 예, 그러겠죠. 아, 정말 어제 진짜 사당에서도 큰 거는 좋지만 안 가고 착지 좋은 큰 걸 타고 싶은 욕심에. 근데 확실한 거는 카카오가 단가가, 기본 단가가 우선 작고, 어제 뭐 기사님이 많았을 수도 있죠. 일반 비 올 때보다 기본 단가 자체가 작고, 기본 단가가 작으니까 추천가가 박혀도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고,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옛날에는 기본 단가 딱 치고 추천가 빠박 박히고, 그리고 아, 제일 중요한 거는 목감이 오만 오천 원까지 삼, 오만 오천 원까지 올라가는데 제가 처음 봤을 때가 사만 원이 안 됐었나, 사만 원 정도였는데 그때부터 커진 건데도 그 포인트 지원을 오만 오천 원까지 했는데 사만 사천 포인트, 그러니까 포인트 지원이 하나도 안 들어가요. 포인트 지원만 되면 내가 가겠다 했거든요. 그런데도 사만 사천 원 딱 준, 사만 사천 포인트 주는 거 보면서 와, 포인트 지원을 이렇게 안 해줘 이러면서 짜증 났었는데, 그러니까 포인트 지원도 많이 없어지고 요즘 뭐 포인트 지원을 안 해도 되죠 사실. 뭐 카카오 입장에서 뭐 하던 말던 뭐 콜은 빠지는 거니까. 아, 근데 쉽지 않아요 요즘 비 오는 날. 자, 하여튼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